어려운 이웃들이 사는 집 상당수가 각종 해충에 무방비로 노출된 것으로 드러났는데요. 지역사회가 힘을 합쳐 대대적인 방제 활동에 나섰습니다. 이상원 기자가 보도합니다.
자원봉사자들이 들어서자 바퀴벌레들이 방안 곳곳으로 흩어집니다. 벽을 타고 올라가고 문틈으로 달아납니다.
못 들어가게 그거 다 붙여놓은 거예요.
완전 여기 서식처야.
싱크대 주변에 해충이 득실거립니다.
환경이 안 좋으니까 다 이쪽으로 다 월친 것 같아. 이 할아버지네로. 그래서 제
날 보는 날은 많이 잡으면 한 사오십 개 잡이.
독거노인의 방은 바퀴벌레가 까놓은 알과 배설물로 지저분합니다. 서산시의 한 낡은 임대주택 두 개 동 삼백여 가구에 대한 해충 소탕이 시작됐습니다. 바퀴벌레 등 해충은 순식간에 이웃집에까지 번지기 때문에 방제 차량 서른 대가 투입돼 동시에 해충 퇴치 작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바퀴벌레와 집먼지 진드기 등 해충이 좋아하는 먹이 약재를 집안 곳곳에 놓아두고 실내와 실외를 구분해 소독도 벌입니다.
위생적으로 상당히 문제가 많은 집들이 밀집되어 있기 때문에 한 번에 동시다발적으로 진행을 해야 됩니다.
해충을 일망타진하기 위해 방제 전문업체와 기업, 지역 주민들이 힘을 보탰습니다.
해충들도 들끓고 야, 이런 곳에서 어떻게 살아가실까 하는 생각을 많이 가졌습니다. 앞으로 오늘과 같이 이러한 사업을 지역의 봉사단체, 기업단체, 시가 함께 힘을 모아서 지속적으로 살펴나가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마을에서는 이날을 자원봉사의 날로 정해 주민들이 독거노인과 장애인 가정을 찾아 집안 청소를 해주는 등 이웃의 정을 함께 나눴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상원입니다.